たった2小節で間違いだ。
안녕하세요, 라미입니다. 지난번에 올린 꽃보다 남자 영상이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오늘은 많은 이들의 추억 속에 자리 잡고 있는 인기 드라마 노다메 칸타빌레 주요 출연진의 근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다메 칸타빌레는 연속 드라마, 스페셜 드라마 2편, 영화까지 제작되어 초대박 흥행을 기록한 작품입니다. 이런 작품에 출연을 했으니 배우들 모두 승승장구하고 있을 것 같은데요. 20대 시절 좋은 작품을 만나 잊지 못할 추억을 쌓았을 배우들을 지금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우에노 주리가 아닌 노다 메구미는 상상할 수 없지요. 노다메를 연기하면서 스타가 된 우에노 주리는 2002년 드라마 데뷔를 완수하고 2년 만에 주연 영화로 많은 영화제에서 신인상을 수상합니다. 그리고 2006년 그녀 자신도 평생 잊을 수 없는 작품 노다메 칸타빌레를 만나게 됩니다. 당시 우에노 주리와 타마키 히로시는 모두 신인급으로 이 정도 스케일의 드라마 주연에 걸맞는지 검증된 적이 없었기에 많은 걱정과 우려가 있었지만 기우였지요. 이 작품으로 두 사람은 모두 2007년 에란도르상 신인상을 수상하게 됩니다. 2008년 나가사와 마사미 주연 드라마에서 성동일성 장애를 가지고 있는 여성을 연기해 호평을 받고 많은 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우에노 주리의 연기를 모두가 인정하게 된 작품이었습니다. 계속해서 좋은 행보를 이어가던 그녀는 2011년 대하드라마 주연을 맡게 됩니다. 이노우에 마오, 오구리 춘 때도 말씀드렸지만 일본 배우들에게 대하드라마 주연은 크나큰 영광과 명예의 자리입니다. 하지만 이 작품은 과거 10년간 대하드라마 worst 3 시청률을 기록하면서 참패합니다. 드라마의 시대적 고증도 문제였지만 뭘 해도 노다메로 보인다며 우에노 주리가 연기로 호평을 받는 등 좋은 평가를 받지 못한 미완성 작품이었습니다. 이 작품 이후 한동안 드라마와 영화에서 보기 힘들었던 우에노 주리는 2013년 영화 양지의 그녀, 2014년 드라마 앨리스의 가시로 복귀하고 다시 예전의 자리를 찾아갑니다. 2018년에는 우리나라 드라마 굿닥터 리메이크 작품에서 문채원이 연기했던 캐릭터를 연기했습니다. 올해 방송된 드라마 테세우스의 배에서는 특별 출연이었지만 강렬한 존재감을 보이면서 극찬을 받았습니다. 현재 작년에 방송되었던 자신의 주연 작품의 속편 촬영 중입니다. 그 어느 때보다 열심히 바쁘게 배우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녀는 2016년 가수 와다 쇼와 결혼합니다. 아직 아이는 없습니다. 지난 5월에는 결혼 기념일 4주년을 맞아 남편과 함께 비틀즈 노래를 부르는 영상을 인스타그램에 올리기도 했습니다. 우에노 주리는 노다메 칸타빌레 이후 대하드라마 참패를 겪으면서 천당과 지옥을 오고 갔지만 연기력과 작품을 잘 고르는 성고안으로 예전의 자리를 다시 찾게 되었습니다. 사생활에서도 큰 스캔들 없이 지금까지 톱스타 자리를 잘 유지하고 있답니다. 앞으로 또 어떤 새로운 모습의 우에노 주리를 만나게 될지 너무나 궁금하네요.
올해 만 40세를 맞이한 타마키 히로시, 어느새 데뷔 22년차 배우입니다. 지금까지 20편 이상의 주연 작품을 세상에 선보였는데요. 올해만 해도 두 편의 주연 드라마를 들고 돌아옵니다. 데뷔 연도가 같고 비슷한 또래 배우와도 비교해도 주연 작품 수는 월등히 많습니다. 타마키 히로시가 이렇게 큰 사랑을 받는 주연급 배우가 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노다메 칸타빌레 덕분입니다. 타마키 히로시에게 노다메 칸타빌레는 은인 같은 작품입니다. 타마키 히로시는 2001년 영화 워터보이즈로 주목받았지만 이전까지 큰 스케일의 작품을 주연으로 끌고 간 경험이 없던 배우였습니다. 하지만 원작자가 타마키 히로시가 아니면 안 된다고 해서 캐스팅됐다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로 그는 치아키 센파이 그 자체였습니다. 완벽한 캐스팅이었지요. 이렇게까지 잘해줄 거라고 초반에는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코믹 연기에도 일가견이 있던 타마키 히로시 덕분에 드라마는 정말 크게 성공합니다. 노다메 칸타빌레가 방송된 그 해에는 미야자키 아오이와 함께한 영화 다만 널 사랑하고 있어도 공개되었는데요. 2006년은 타마키 히로시 배우 인생의 전기를 맞이한 해였습니다. 이후에도 여러 히트 작품에 나왔고 2015년 아침 드라마 히로인의 상대역으로 나와 극을 성공으로 이끌었습니다. 타마키 히로시는 2004년 싱글 데뷔한 가수이기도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콘서트를 열었습니다. 그나저나 치아키 선배가 결혼한 건 다들 알고 계시려나요? 타마키 히로시는 2017년 방송된 스페셜 드라마 여자의 훈장에서 함께한 것을 계기로 교제를 시작하게 된 배우 키나미 하루카와 2018년 6월 결혼했습니다. 둘 사이에 아이는 없습니다. 타마키 히로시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올해도 두 편의 주연 작품을 선보입니다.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배우입니다. 다양한 장르에서 멋진 활약을 보여주는 그의 밝은 미래를 응원합니다. 게이오 대학교를 졸업하고 엘리트 배우 이미지를 가지고 있던 코이데 케이스케. 그는 2005년 영화 박치기를 통해 주목받기 시작하자마자 인기 시리즈 고쿠센2의 주요 인물로 캐스팅되면서 무명 시절 없이 인기를 모으기 시작합니다. 1년 뒤 드라마 맛있는 프로포즈에서 주인공 하세가와 쿄코의 파트너로 나오는 행운을 안게 되지요. 여러 작품을 거친 그는 운명의 노다메 칸타빌레를 만납니다. 이 작품에서 그는 치아키를 짝사랑하는 음대생 마스미를 연기했습니다. 마스미의 트레이드 마크였던 아프로 파마와 코수염을 찰떡같이 소화해냈죠. 사랑의 라이벌 노다메와 투닥투닥거리는 씬들이 기억에 남습니다. 이후 많은 작품에서 비중 있는 역할로 나오던 코이데 케이스케는 히트메이커들이 참여하는 드라마와 영화에서 꼭 필요한 존재로 자리매김하게 됩니다. 승승장구하던 그는 2017년 6월 모두를 기함시키는 사건을 일으킵니다. 미성년자와 부적절한 관계를 가진 것이 보도된 것인데요. 곧장 그의 소속사는 코이데 케이스케의 무기한 활동 중단을 발표합니다.
당시 이틀 뒤면 주연 드라마가 스타트할 예정이었지만 전면 중지되었고 여러 편의 드라마와 영화에 캐스팅된 상태였기에 해당 작품들이 입은 피해는 엄청났었는데요. 코이데 케이스케가 보상해줘야 하는 피해 보상 금액이 어마어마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후 상대방이 아이가 있는 17살 여성이었다는 것이 알려지면서 허니트랩에 걸린 것이 아니냐라는 이야기도 나와 동정받기도 했지만 미성년자를 상대로 절대로 하면 안 되는 행동을 한 코이데 케이스케는 비난받아 마땅합니다. 코이데 케이스케는 같은 해 9월 오사카부 청소년 보호 육성 조례 위반 혐의로 불구속 입건되지만 12월 불기소 처분을 받습니다. 얼마 전 그는 뉴욕에서 9월에 상영될 뮤지컬에 유일한 일본인 배우로 캐스팅되었다는 소식을 알리면서 연예계 활동을 재개합니다. 2018년 12월부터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현재 거점을 두고 활동 중인 뉴욕에서 찍은 사진들을 종종 올리고 있습니다. 지금도 노다메 칸타빌레를 비롯한 그가 출연했던 드라마는 TV에서 재방송되지 못하고 영화도 만나볼 수 없습니다. 인기 시리즈 작품에 워낙 많이 참여했기에 이 작품을 다시 보고 싶어하는 팬들에게 크나큰 민폐를 안겼는데요. 일단 본인은 미국에서 복귀를 하는군요. 코이데 케이스케가 그리는 미래는 과연 어떤 걸까요? 과연 그가 복귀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예명 에이타로 더 유명한 나가야마 에이타는 우에노 주리와 타마키 히로시 다음으로 극중 비중이 컸던 바이올린 전공자 미네를 연기했습니다. 2001년 배우로 데뷔, 인기 드라마 런치의 여왕 너는 펫에 연이어 나오지만 주목을 받기 시작한 건 워터보이즈였습니다. 이후 오렌지 데이즈, 샤프리 등을 거치면서 연기를 곧잘하는 배우로 이름을 알리던 그는 2006년 노다메 칸타빌레를 만나게 됩니다. 이 작품은 당시 또래 배우들에게 큰 기회를 주었던 드라마였습니다. 나가야마 에이타도 청춘 스타가 되는 찬스를 잡게 됩니다. 2008년 대하 드라마 아츠히메에서 매우 비중 있게 나왔고 같은 시기에 우에노 주리와 함께한 드라마 라스트 프렌즈에 출연합니다. 두 작품을 통해 2009년 에란도르상 신인상을 수상합니다. 상복이 많은 해였습니다. 영화 우리 의사선생님으로 많은 상을 받게 된 것입니다. 나가야마 에이타는 2011년 그래도 살아간다로 각본가 사카모토 유지와 인연을 맺으면서 자신의 옷에 잘 맞는 배역을 찾아가게 되고 연기파 배우로도 더욱 인정받기 시작합니다. 사카모토 유지와는 이후 최고의 이혼, 아노네 등에서도 함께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차태현, 배두나 주연으로 리메이크 되기도 한 최고의 이혼은 그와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작품이 됩니다. 드라마 엔딩에서 보여준 배우들의 댄스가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는 2010년 가수 기무라 카에라와 결혼합니다. 둘 사이에는 아들과 딸이 있습니다. 얼마 전 남동생이자 배우인 나가야마 켄토와 드라마 리빙에서 형제 역할로 나온 것도 화제였습니다. 에이타는 데뷔 때부터 연기력 논란 없이 꾸준히 제 몫을 해준 배우였습니다. 데뷔 초 귀여운 이미지로 사랑받던 시기도 있었지만 점차 진중하고 진지한 역할에 도전해 호평받게 됩니다. 물론 코믹 연기에도 능합니다. 장르 구별 없이 뭐든 다 잘 해내는 배우 나가야마 에이타입니다.
노다메 칸타빌레에서 가장 인상적인 출연자였다고 봐도 될 것 같지요? 다케나카나오토, 이분은 이때도 여전하셨지만 지금도 여전하십니다. 지금까지 메가히트 작품 노다메 칸타빌레 주요 배우의 근황을 살펴보았습니다. 코이데 케이스케를 제외하고 모두가 각자의 길에서 열심히 인정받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감동과 웃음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았던 띵작 노다메 칸타빌레. 지금도 많은 이들의 추억 속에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을 이 작품의 출연진들이 앞으로도 대중들의 기대에 어긋나지 않는 삶을 살아가기를, 그리고 존경받는 배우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희는 다음에 또 만나요.